많이 깎여서 10점 됐어. 아, 안타깝다. 지금부터 100점 맞는 팀만 공연을 먼저 보려고. 자, 이번에는 칸트반! 칸트반 목소리 정말 정말 커서 100점 드립니다! 현재 2반이 1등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1등 달리는 반만 봐야지. 자, 이번에는 켈빈반! 켈빈반은 200점 드립니다! 잠깐만요. 근데 이 친구는 200점이 100점보다 크다는 걸 몰라서 기쁨을 표현하지 못한 것 같아. 그래서 점수가 아쉽게도요. 200점에서 100점에서 50점으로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 기회를 줄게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여기가 네 하는 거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네 하는 거고, 여기면 이렇게 하면 네 하는 거야. 자, 노래방! 켈빈반! 칸트반! 역시 우리 보람 유치원 켈빈, 칸트, 노래반은 함께해야 힘과 에너지가 더 생기나 봐. 그래서 100점, 100점, 100점 해서 오늘 모두 300점 드립니다! 자, 그러면 너희들 여기 왜 왔어? 공연 보려고? 어저께 원장님한테 전화가 온 거야. 전화 온 내용을 좀 들어봐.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 보람유치원 원장입니다.
아, 네, 원장 선생님 어떤 일이세요?
신학기도 됐고요.
네.
요즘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적응도 잘하고 생활도 잘하고 새로운 친구들도 너무 열심히 생활해서 너무 이쁜 거 있죠.
네. 아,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 즐겁고 재미있는 인형극 보여줄 수 있나요?
그럼요. 근데 오늘은 감동 있는 인형극을 준비했습니다.
어? 그러면 그 감동받으면 눈물 흘리나요? 눈물이 흘리면 여기가 강물이 되고 강물이 되면 악어가 나타나나요?
아니요, 그러진 않습니다. 원장님, 그러진 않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네, 그러면 내일 재밌고 감동 있는 인형극 부탁드리겠습니다. 꾸러기 아저씨 맞죠?
네, 맞습니다.
내일 만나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공연 보기 전에, 이게 누구지? 혹시 올라프는 사람이에요? 인형이에요? 이게 사람이야? 인형 맞죠? 인형은 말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게 말할 수 있다고? 잠깐만 나와봐요. 네. 거기다 손을 넣어봐. 아니, 잠깐만. 손을 넣으면 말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손을 넣어봐. 이거, 아저씨가 이 인형 손 넣는 거는 역사상 너가 처음이야. 자, 이름이 뭐예요?
박진우.
진우, 잠깐만. 원래 올라프에 손을 넣을 수 있는 친구는 얼굴이 조금 못생긴 친구들만 가능한 거거든? 진우가 가능해서 시켜주는 거야. 자, 이렇게 넣었어? 자, 움직여봐. 어? 잠깐만. 선생님이랑 손을 이렇게 딱 붙여봐. 붙이면 말할 수 있어. 저기 봐봐. 자, 이거 움직여봐.
안녕?
어? 다시 해봐. 이거 움직여봐.
안녕?
어? 다시 해봐.
얘들아, 안녕?
그래서 친구한테 인사 좀 해봐.
안녕? 똥, 고, 들.
<laughs> 박수 좀 쳐주세요. 와, 그럼 하트를 먹으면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날려주세요. 잠깐만, 음악 끄고.
아, 핸드폰으로 하는 거죠? 다 알아요.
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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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다 먹었나 보다. 라프야.
어?
어? 친구들 만났으니까 인사 좀 해봐.
은인이?
뭘 은인이야. 안녕이라고 하는 거야.
어?
해봐.
은인이?
라프야.
어?
인사는 은인이가 아니라 안녕이라고 하는 거야.
어?
해봐.
은인이?
잠깐만. 너 말할 줄 모르니?
어?
그러면 친구들한테 한번 배워볼래?
은인이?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한번 알려주자.
어?
잘 따라해.
어?
자, 따라해보자. 자, 먼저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하는 말. 엄마. 해봐.
아빠?
뭔 아빠야. 엄마 하라고. 따라해봐. 엄.
엄.
그렇지. 마.
마.
그렇지. 붙여서 엄마.
아빠?
아빠! 뭘 아빠야. 아빠! 뭘 아빠. 나 너 아빠 아니야.
아저씨?
아저씨 아니야.
할아버지?
아니야.
엉덩이?
아니야. 잠깐만. 그러면 더 쉬운 말 해보자.
쉬운 거, 쉬운 거.
알아서 쉬운 거.
따라할게.
그래. 자, 따라해보세요. 자, 짜장면.
탕수육.
뭐?
탕수육!
아유, 짜장면 하라고.
탕수육이 먹고 싶어!
아유, 잘하자.
잘하자.
잘 따라해.
잘 따라해.
알았어. 너 앵무새야.
앵무새?
자, 해보자. 자, 따라해보자. 5, 2.
당근.
아이. 야, 이게 당근이지.
아니야.
그럼 이게 뭔데?
이건 오이야.
뭐 오이야. 잠깐만. 라프야.
어?
친구들이 더 쉬운 거 알려준대.
어떤 거, 어떤 거?
자, 따라해보세요. 자, 손바닥. 해봐.
발바닥?
뭐? 라프야.
어?
너 이렇게 잘 못 따라해.
잘할게. 쉬운 거.
알아서 쉬운 거 해줄게.
얼른 해줘.
자, 한번 따라해보자. 자, 해보자. 자, 요번에는, 콧물. 라프야.
어?
코딱지 말하지 마. 코딱지는 더러운 거야.
아니야. 코딱지는 깨끗한 거야.
코딱지는 먹으면 안 돼.
아니야. 먹어도 안 죽어, 얘들아.
라프야.
어? 네?
너 이제 코딱지는 더럽고 먹으면 안 되는, 그거는 얘기해서는 안 되는 그런 친구야.
그럼 이렇게 하자.
어떻게?
우리 다 함께 코딱지랑 결혼하자.
다 함께. 뭘 코딱지랑 결혼해? 결혼을 왜 하는데?
그러면
그래, 그러면, 평생.
평생 나랑 함께 살잖아.
그래서,
배고플 때 꺼내 먹으면 되지?
얘들아, 이 친구 너무 이상한 말 하니까 너 들어가.
잠깐.
왜?
사과할게.
진짜지?
그럼
예쁜 말 할 거야?
예쁜 말 할게.
해봐.
미안하다, 코딱지들아.
아이, 코딱지 말고, 코딱지 하지 말라고.
어. 다시 할게.
그래, 다시 해봐.
진짜 할게.
진짜 해봐.
정확하게 할게.
그래, 해봐.
사랑한다, 코딱지들아.
아이, 라프야.
어?
너 자꾸 그러면 내가 손 뺀다. 손 빼면 너 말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진짜?
어?
그래, 뺄게. 해봐, 해봐, 해봐. 못하지? 말 잘 들어야 된다. 어때?
미안해.
뭘 미안해.
사과할게.
그래, 진짜 사과해봐. 마지막 하면 내가 더 놀고 아니면 너 들어가야 돼.
진짜로 할게. 마지막으로.
그래.
우리 보람 유치원 친구들!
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아프지 말고 우리 항상 코딱지를 파자.
응. 아이, 잠깐만.
내 사랑 코딱지.
됐어.
사랑한다 코딱지.
아이, 진짜. 아유. 얘들아, 우리 올라프 친구랑 재밌게 놀았어요? 자, 이제 인형극을 볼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인형극 오늘 두 편 준비했어요. 첫 번째, 이게 뭐야? 자, 감성 인형극 첫 번째. 자, 따라해보세요. 신발아 고마워. 왜 신발이 고마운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하고 느끼는 시간 가졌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게 누구야? 팬더가 왜 나무 위로 올라갔을까? 궁금하죠? 자, 그러면 왜 팬더가 올라갔을까? 우리 친구들이 함께 스토리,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 함께 도와줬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두 가지 인형극 볼 준비 됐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 둘, 셋 하면 인형극 보여주세요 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불 좀 꺼주십시오.